뭐하고 있었니? 늦었지만 잠시 나올래. 너의 집 골목에 있는 놀이터에 앉아 있어. 좋아져 아냐 취했어. 진짜야 널 정말 사랑해. 눈물이 날 만큼 원하고 있어. 실감이 안 난다, 예인아. 우리 결혼한다는 게. 어제 무심천을 지나가면서 벚꽃이 피려고 하더라. 멍하니 바라보면서 예인이랑 피크닉 와야겠다고 생각을 했어. 이렇게 항상 예인이 생각하고 있어. 모든 게 부족하고 서툴지 몰라. 긍정적으로 봐주길 바래. 이제 우리 둘이 의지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말아줘. 너 나가 아니라 이제 우리가. 잘 부탁한다, 예인아. 사랑한다.
한번 해주세요, 멋있게.
감사합니다.